이번 영상에서는 둘째, 오류 내역 검사 확인 방법을 이해한다를 주제로 설명하겠습니다. 이번 교육은 오류 내역 검사 확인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청구서별로 오류 내역 유무를 점검하는 화면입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일괄 작업에서 오류 점검을 클릭합니다. 청구 연월, 요양기관을 선택하고 점검할 청구서를 선택 후 조회를 클릭합니다. 일반 내역, 상병 내역, 처방 내역, 금액 관련 사항, 기타 탭을 클릭하여 오류 내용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조회된 오류 내역을 더블 클릭하면 해당 환자의 화면 심사로 연동되어 화면 심사 화면이 로딩됩니다. 오류 내역을 확인하고 내역을 수정하면 됩니다. 이상 오류 내역 확인 방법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다음은 화면 심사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